몇 가지 조금 한번 볼까요?
예.
지금 입지는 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입지입니다. 입지인데 땅, 이 토지 면적도 꽤 있어 보이는데 이게 몇 평이나 될까요?
육십오 평입니다.
육십오 평이군요. 그럼 현재 있는 다가구, 다가구 주택이라고 그랬죠?
예. 예.
다가구라면은 신축한 다가구인가요? 옛날 집인가요?
아, 구십칠 년도에 지었습니다요.
아, 그러면은 구억이다, 그죠?
예.
자, 그러면은 우선 이 가치를 볼게요. 가치.
예.
이 현재 가치는, 현재 가치는 이게 보증금 얼마에 월세 얼마 정도 될까요?
아, 보증금은 육억 가까이 되고요.
예.
저기 월세는 한 삼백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삼백 정도 나와요.
예, 예, 예.
네. 육억에 삼백 정도 나오고 여기 살고 계시고요.
예, 예.
아, 지금 살고 계시는 집을 예를 들어서 전세를 주면 얼마 정도를 받을 수 있을까요?
예. 아, 이게 한 삼, 삼억 원 넘게 받겠죠?
대충 삼억. 그럼 대충 잡아서 자, 구억에 한 삼백 정도 나오는 그런 건물이거든요.
예. 예.
대충. 그러면 삼백만 원을 우리가 만들어 내려면은 거의 돈이 한 십억 돈은 있어야 돼요.
예. 아, 예.
그러면 현재 가치로 딱 보면 한 십구억 정도 정도 볼 수가 있죠. 십구억에서 이십억.
예.
여기 현재 그 건물에 대한 가치라고 판단이 드는데, 그러면 이걸 언제 얼마에 구입하셨어요?
제가 십육 년도에 저기 이십억 가까이 줬는데요.
아, 십육 년도에. 그럼 거의 현재 가치대로 일단은 다 줬다, 그죠?
예. 예, 예.
그러면은 이 물건에 대한 미래 가치, 시세 차익을 많이 만들어 내려면은 얘가 신축을 했었을 때, 신축을 했었을 때 가치가 훨씬 높아진다 하면은 미래 가치 더 만들 수 있죠.
아, 예.
맞죠? 그런데 지금 땅을 봤더니 육십오 평에 약 이십억 줬으면은 약 한 삼천만 원 정도 줬다, 그죠?
아, 이제 뭐 그 저기까지 취득세까지 했으니까 예, 그쯤 됐죠.
네, 대충 어쨌든 뭐 평당 한 삼천만 원 정도 들었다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대충 평당 삼천만 원 정도 들였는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여기에서 예를 들어서 땅을 구입해서 건물을 짓고자 하는 그 시공 시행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이 지역에 땅을 산다면 얘가 이종 주거 지역일 거라고요. 이종 주거라는 게 무슨 말인지 아세요?
예, 알, 압니다.
네. 이종 주거지역 안에서 우리가 높이 올린다고 다세대를 지은다고 했을 때 한 육 층 정도까지 올리거든요. 일반적으로.
예, 예, 예.
그럼 올린다고 가능했을 때 그 사람 사는 사람들은 순 땅값이잖아요. 이십억을 주고 산다 하면 땅값이고, 만약에 평당 오천만 원을 준다 예를 들어, 그러면은 대충 육오 삼 한 삼십억 정도 되잖아요.
그쵸. 예,
그 정도 주고 샀었을 때 여기에 다세대를 지어갖고 분양을 했었을 때 사업성이 나오느냐? 거의 안 나오거든요.
예.
이게 그러면 결국에는 이 가치는 평당 삼천만 원보다는 높아 보이고, 높아 보이고 오천만 원보다는 낮아 보이는 거예요.
아, 예.
그러면 대충 한 사천이나 뭐 삼천오백에서 사천 또는 사천오백 요 정도 수준으로 본다면은 육사십사 한 이십, 한 사, 오억 정도면은 이 땅을 사서 누군가가 치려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겠다. 근데 삼십억 같으면은 이 땅을 사서 치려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 이런 생각은 들어요.
아, 예.
그러나 어느 누군가가 삼십억 주고 샀어. 왜냐하면 짓는데 또 돈이 들어가니까요. 이게.
예.
그렇게 보면은 이 땅이 위에 도로가 있, 북쪽에 도로가 있잖아요.
예.
북쪽에 도로가 있기 때문에 건물이 올라가더라도 일조권이라서 해가 남쪽에 떠 있잖아요.
예.
그럼 그림자는 북쪽으로 질 거 아니에요.
예, 예, 맞습니다.
그림자 지는 쪽에 집이 있다면은 내 집은 똑바로 못 올라가는 거예요.
예.
근데 얘는 도로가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똑바로 올라갈 수 있을 거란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건물 짓는 모양새는 좋아 보여요. 이 땅이.
예.
그렇기 때문에 혹시 주변에서 이 땅 팔아라고 전화 안 오던가요? 올 텐데요.
아, 땅이 좀 좁다고 합니다.
약간 작아요. 여기 사실 한 팔십 평 정도만 되면 모양이 예, 모양이 기가 막히거든요.
칠십, 칠십오 평이나 팔십 평 되면 그 얘기를 하는데, 예.
예. 그 정도쯤만 된다면은 살 사람도 많을 텐데, 그래도 간간히 이 땅 팔아라고 하면서 사천만 원 이상 준다는 얘기는 안 들을 것 같은데.
이,
얼마까지?
아, 저기 저, 그 이웃집에는요, 칠십오 평이긴 한데 땅 팔으라고 막 한대요.
예. 예.
칠십오 평인가 팔십 평인가 되는데 팔으라고 하는데
네. 예.
얼마냐고 했더니 오천 가까이 준다고 한다고.
예. 그러니까 땅 모양이 아주 좋아서,
아, 그 집도 북, 북향입니다.
예, 아주 좋아서 그림을 딱 지었었을 때 여기 세대수도 많이 나오고, 우리가 이제 땅 사는 사람은 땅을 사서 설계를 떠보고 계산해보고 분야하고 이게 사업을 계산해 보잖아요.
예. 아, 예.
남아야 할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렇죠.
인건비니 자재비니 다 남아야 하는데, 통상 작은 땅보다는 큰 땅이 전체 금액은 더 크지만은 일반적으로 그림을 그리기도 좋고 분양할 때 세대수도 많이 나오고 그러면 좀 더 유리하거든요. 한 건물에 예를 들어서 열 세대가 있는 건물이 있고 이십 세대 건물이 있고 오십 세대 있다면은 오십 세대 건물이 많이 있는 쪽에 사람들을 더 많이 좋아하잖아요.
아, 예. 예.
사는 사람 입장에서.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같이 영향이 됐기 때문에 오천만 원 가까이 준다 하면 그거는 진짜 최고가를 주는 거예요. 근데 이 집은 <laughs> 이 집은 제가 봤을 때 아니 커서라기보다도 모양이 잘 나와서 그럴 거예요.
아, 그 집은 땅이 커서, 땅이 커서 그런가.
물론 큰 영향이 있고요.
아, 예.
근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사천에서 왔다 갔다 할 정도가 안 되겠냐라고만 싶어요.
예. 아, 예.
그러니까 요 정도 가치만 보시고 이걸 가지고 뭐 팔고 어디 갈 생각이세요?
예. 그거는 아니고요.
네.
사실은,
네.
아, 이거를 어떻게 할까 싶은 생각도 들어요.
네. 주변에 혹시 주변에 뭐 아는 사, 예, 예.
근데 지을라, 지으려고 하니까,
땅을 잘 짓는 사람 이런 거는 어, 가급적이면 저는 건축주 우리 시청자분님이 직접 집을 짓는 거는 좀 조금 잘 주의를 좀 해야 된다.
예,
사실 그 집 짓는 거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예,
정말 집 한번 지으면은요, 정말 사람이 십 년 늙는다는 말이 맞아요.
예. 아, 예.
지금 시청자분님이 만약에 여기 두고 집 짓는다면 바로 옆에 있는 사람들부터 민원을 넣을 거예요.
그쵸.
네. 그러니까 그 많은 민원들을 다 해결해 가면서 정말 쉽지 않은 일이에요. 할 수만 있다면 좋은데.
아, 예.
그래서 오히려 이런 걸 잘 지어줄 수 있는 그런 정말 잘 아는 인맥을 통해서 양심적으로 잘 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하고 손을 잡고 한번 하는 건 어떨까 싶어요.
예. 아, 그러면 새로 신축을 해도 괜찮겠습니까?
네. 제 생각에는 그림을 그려봐야 됩니다. 이건 설계를 떠봐야 돼요. 이 평에서 어느 정도 모양이 얼마나 몇 세대나 어떻게 나올지, 여기로 뭐 원룸을 질지 투룸을 질지 어떻게 질지 그런 걸 다 생각해서 사업으로 그림을 그려봐야 되거든요.
아, 예.
그거는 현실적으로 제가 딱 여기서 서서 그리기는 어려워요.
아, 예.
이게.
그쵸.
그래서 에, 그림을 좀 그려보면은 잘하면은 지금보다는 나은 그림이 나올 수도 있고요. 그러나 크게 아주 획기적인 그림이 나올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계속 평생을 거주를 하시겠다고 한다면은 한번 좀 신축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봐요.